안녕하십니까, 잘 나까 보세입니다. 이번에는 샌드폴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분리수거를 하는 날 파이프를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꽤 쓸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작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파일을 재보니까 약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보통 사, 삼십이나 사십이가 많던데 혹시나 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낚싯대랑 맞춰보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길이를 재보니까 한 천이백칠십 정도 나옵니다. 얼른 가서 도구들을 사왔습니다. 쇠 자르는 쇠톱, 여유분, 여기에 만원, 여유분 이천 원, 그 다음에 사포 오백 방. 사포는 천 방이면 좋았을 것 같은데 줄을 구하려고 했는데 줄이 없어서 사포를 먼저 사는 바람에 오백 방을 샀어요. 그 다음에 줄, 줄은 먼저 쇠톱으로 자르고 난 다음에 마감 연마를 할 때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사포는 한 장에 천 원 줬습니다. 그리고 전기 드릴입니다. 이거는 원래 사, 사뒀던 게 있어서 만약에 드릴을 사야 된다 그러면은 그냥 자작채비 만드는 것보다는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할 것 같아요. 다행히 드릴이 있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기성품들을 보니까 이렇게 잘랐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좀 날카로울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잘라도 충분히 뭐 해변에 꽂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대략 이렇게 잘라지겠죠. 그리고 줄로 나중에 마무리 해주고, 이 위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 여기에 약간 사선으로 자를 생각입니다. 낚싯대를 이렇게 거찬다라고 보면 요만큼 딱 좋네요. 자기 낚싯대 길이 재는 것, 자루 길이 재는 것보다도 자기 낚싯대의 길이를 봐서 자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잘라 봐야 되겠습니다. 장갑이 기존에 작업하던 거라 조금 지저분한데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쪽은 위쪽에 낚싯대를 꽂을 곳이니까 나중에 자르기로 하고, 반대쪽 모래사장에 꼽는 부분부터 먼저 자르겠습니다.
슬근슬근 힘주지 말고, 예, 톱의 무게로만 살짝 살짝 잘라줍니다. 어, 좋았어. 됐어요.
땅에 박는 부분을 일부러 무디게 했는데요. 이 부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기성품은 굉장히 각도가 작아서 날카롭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위험해 보여서 저는 좀 무디게 만들었는데, 아마 바닷가에 모래사장에 박을 때는 뭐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음, 그게 좋겠습니다. 절반씩 해서 끝에 잘라버리죠 뭐. 마무리는 검정색으로 해주면 되니까. 음, 감싸지니까 훨씬 낫겠죠. 일단 여기 낚싯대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거 삼십 호 경, 경심줄로 고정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묶고 난 다음에 안으로 살짝 넣어주죠 뭐. 풀리진 않겠죠. 풀려도 낚싯대만 받쳐주면 되니까.
샌드폴 자작 채비는 생전 처음 만드는 건데요. 만 구천삼백 원 투자해서 십만 원 벌었네요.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잡한 실력에 겨우겨우 만들었는데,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빨리 울진이나 대천 같은 데 가서 샌드폴에다가 낚싯대 거치하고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